안녕하세요, 이만아입니다. 꼼짝마, 손들어. 이 형사 드라마를 보면 경찰들이 수사를 하고 사건을 파헤치고 압수수색 영장도 요렇게 받아서 증거도 찾고 그렇게 범인을 잡아서 검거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세관에도 경찰처럼 조사를 하고 수사하고 파헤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외화를 주고받게 되는 이 수출입 기업도 외국환 거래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분들의 조사를 받게 된다는데, 이 수출입 기업이 알아야 할 외화 신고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세관 외환조사 상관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은비입니다.
무서워요. 이런 역할을 하신다니. 세관에도 경찰이 있다고요? 아니 뭐 훔쳐가는 게 많아요?
수출입 및 관련 자본거래, 용역거래와 관련하여 자금의 이동 과정에서 법령 절차 준수 여부, 외환의 불법 반출 여부 등을 외환검사, 범칙조사를 통하여 확인하는 것입니다. 즉, 경제경찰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음, 그러면 경찰은 아니시고 경찰은 맞고?
네, 경찰이 맞습니다.
경찰도 맞고. 아, 이거 좀 잘 어쨌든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런 분야는 일반 사법경찰의 수사권이 미치기 힘들고 전문성이 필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전문적 지식이 정통한 세관 공무원에게 사법경찰권을 부여하여 수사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좀 뜬금없긴 한데 그래도 경찰 시험을 본 건 아니죠?
네, 아닙니다.
아, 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외환조사과에서는 그동안 그럼 어떤 일들을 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최근 서울세관에서는 수출입 기업의 외환거래 모니터링을 통해서 외국환거래법 위반이 의심되는 마흔여덟 개의 업체를 확인하였습니다.
오.
이 수출입 기업을 대상으로 수사를 하기에 앞서 외환거래 자체 점검 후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자진 신고를 하도록 수출입 기업에 사전 안내문을 통보하였고, 이 사전 통보로 열두 개의 업체가 위반 사항에 대하여 자진 신고를 하였습니다. 수출입 기업의 자발적인 법규 준수도를 제고하기 위한 우리 세관의 노력이었는데요. 이 자진 신고로 수출입 기업은 과태료를 감경받을 수 있었고 그 감경액이 총 십이억 원 상당입니다.
음. 십이억 상당히 엄청난 액수인데요? 음.
네, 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한 비용 절감 효과인 거죠. 이렇게 무조건적인 단속으로 범법자를 양산하기보다는 기업 스스로 법규를 준수하려는 노력을 유도하여 범죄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나는 그냥 단순하게 조그맣게 수입도 하고 수출도 하려고 했는데 수출입 기업이라고 하면 외국환 거래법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 뭐 근데 이것까지 제가 알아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그런 걸까요?
네, 외국환거래법의 목적은 대외거래의 자유보장과 시장 기능의 활성화입니다. 이는 현대 자유시장 경제체제에서 국익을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며 수출입 기업이 외국환거래법을 준수함으로써 대외무역 질서를 확립할 수 있습니다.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무역 질서를 위해선 저희가 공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으로 저는 받아들였는데, 아 그래요. 뭐 어려운 거라도 뭐 쉬운 거라도 공부하면 되죠. 근데 이 외국환 거래법 제가 뭐 공부 안 하고 뭐 두세 건 정도? 다섯 건 정도? 어기게 되면 좀 봐주시죠.
관세청에서는 수출입 기업들이 외국환 거래법을 위반하게 되면 행정처분 또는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어, 네.
만약 위반 금액이 클 경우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형사처벌이라는 건 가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할게요. 자주 발생하는 유형들이 있을 것 같아요. 몰랐다고는 하지만 뭘 그렇게 다들 모르던가요?
네, 외국환 거래 절차 위반은 주로 기업 간 거래에서 발생하는데요. 기업 간 외환 거래가 일어날 때 정상적인 방법은 자유롭게 결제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외국환 은행의 장이나 한국은행 총재에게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음, 음.
예외사항 중 신고가 누락되는 부분이 많으니 외환거래 시 절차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미리미리 잘 알아두고 신고를 하면 과태료 자체를 안 내도 되는 거잖아요. 이 수출입 기업에서 알아둬야 할 위반 사항, 아, 꼭 이것만은 알아야 된다. 뭘까요?
먼저 외국환 거래법에서는 거주자, 비거주자라는 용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거주자는 국내에 있는 개인 또는 법인을 말하고 비거주자는 거주자 이외의 개인 또는 법인을 말합니다. 거주자를 국내 기업, 비거주자를 해외 거래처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음.
위반 유형의 대표적인 예로 제삼자 지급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국내 기업인 A가 해외 거래처 B로부터 물품을 수입하면서 수입대금을 B가 아닌 제삼자인 C에게 지급하는 경우입니다.
오.
이 경우 외국환 거래법에 따라 외환당국에 제삼자 지급 신고를 한 후에 제삼자인 C에게 지급을 해야 하는데 이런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외국환 거래법을 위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외국환 거래법에 따르면 상계 거래 요것도 꼭 신고해야 한다고 하던데 상계 거래가 뭐예요, 근데?
네, 상계거래란 쉽게 말해서 퉁치기입니다.
아, 퉁치기.
네.
아, 퉁. 네.
거주자와 비거주자 간 발생한 채권 채무를 각각 결제하지 않고 동일한 금액의 채권과 채무를 소멸시킨 후에 나머지 차액만 지급하거나 수령하는 것인데요.
음.
예를 들어 국내 기업 A가 해외 거래처 B로부터 물품을 수입해서 지급해야 할 수입대금이 미화 백 불이 있고 수출 거래에 따라서 받아야 할 수출대금이 미화 팔십 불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국내 기업 A가 해외 거래처 B에게 채무인 미화 백 불과 채권인 팔십 불을 퉁치고 차액인 이십 불만을 지급하면 네, 거래가 정산이 되겠죠.
그쵸, 이십 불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쵸?
이러한 경우를 상계라고 하는데 상계를 하는 경우에도 외국환 거래법에 따라 꼭 외환 당국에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아, 이것도 말을 해야 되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생겼거든요. 제가 좀 이제 머리를 썼습니다. 아니, 중국에 예쁜 옷들도 많고 싼 것들도 많아요. 옷을 수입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마침 한국에 놀러 온다는 거예요. 공연 보러. 그래가지고는 그 판매자를 제가 직접 그냥 만나서 옷도 받고 뭐 옷값도 지불하고 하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거 뭐 괜찮죠?
그 외환 거래를 하는 경우 외국환 신고 관리 및 통계 수집을 위해서 외국환 은행을 통해서 지급 또는 수령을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안 돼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경우처럼 국내에서 중국 수출자를 만나서 수입대금인 옷값을 지불하게 되는 경우 외국환 은행을 통하지 않은 지급에 해당되어 외환당국에 꼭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신고하십시오. 이 수출입 기업에서는 워낙 사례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게 뭐 외국환거래법에 위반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헷갈리고 사실 뭐 궁금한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어디서 도와주실 거예요?
네, 서울세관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영 악화로 자금 사정이 어려워서 전문 대리인을 통한 외환 절차 컨설팅이 어려운 중소수출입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외환 상담 창구 헬프데스크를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출입 및 외환 거래 절차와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외환 전문가로부터 비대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료로?
무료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수출입 기업이 꼭 알아야 할 외환 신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외국환 거래법을 위반하지 않도록 꼭 미리미리 신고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 외환 신고 어려워서 어떻게 할지 나는 그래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 서울세관의 외환 상담 창구 헬프데스크를 이용하세요. 이 수출입 기업의 어려움을 시원하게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자, 그럼 저도 시원하게 커피 마시러 갈게요. 안녕! <laughs>